진리 이만나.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신 그리스도. 성경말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그분은 다윗의 자손이시요 아브라함의 자손이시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 왜냐하면 그녀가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땅끝에서부터 왔기 때문입니다. 보십시오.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씨에게 약속을 해주실 때에 많은 사람을 가리키는 그 씨들에게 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키는 너의 씨에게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한 분은 곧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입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은 세 방면에서 그리스도의 예표입니다. 첫째로 그는 왕국을 상속받는 그리스도의 예표였습니다. 둘째로 솔로몬은 지혜가 있었고 지혜의 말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지혜가 있으며 지혜의 말씀을 하신 것을 봅니다. 이 장에서 그리스도는 자신을 솔로몬보다 위대한 분으로 언급하셨습니다. 솔로몬보다 위대하신 분이 계셨고 그분은 지혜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의 말도 그리스도가 하신 말씀만큼 지혜롭지 못합니다. 셋째로 솔로몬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다윗의 자손으로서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성전, 즉 교회를 건축하십니다. 그리스도는 또한 아브라함의 자손이십니다. 이 계보의 책은 그리스도가 단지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다윗의 자손이라고 말할 뿐 다른 어떤 사람의 자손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구약에는 그리스도가 아브라함의 자손일 것이라는 분명한 예언이 있습니다. 이삭은 그리스도의 예표였습니다.
그리스도의 예표인 이삭에게는 또한 세 방면이 있습니다. 첫째로 이삭은 모든 민족들, 즉 유대인과 이방인들 모두에게 축복을 가져왔습니다. 둘째로 그는 죽음에 이르도록 하나님께 드려졌으며 부활했습니다. 셋째로 그는 신부를 영접했습니다. 이것은 모든 나라들에게 축복을 가져오고 죽음에 이르도록 드려진 다음 부활하고 부활한 후에 자신의 신부를 영접하실 약속된 분이신 그리스도의 예표입니다. 어느 날 아브라함의 종으로 예표된 성령은 영적이고 신성하고 하늘에 속한 리브가를 그녀의 하늘에 속한 이삭에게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아멘.